너 말 지울 거야 다.
네, 고기 맛있게 잘 썰어왔습니다. 자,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깥쪽에 있는 게 이제 어제 숙성한 자연산 방어고요. 사이즈가 팔 킬로그램 좀 넘습니다. 그리고 안, 여기 예약자님이 어느 분 예약자님 보너스로 한 점 더. 이건 따로 이따가 드시고 이제 똑같이 드립니다. 이제 와사비 살짝입니다. 간장은 안 찍습니다. 소금은 이제
아, 반갑습니다.
요거 드시고 나면 가운데 이제 참다랑어 오도로하고 우니하고 나가드릴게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음, 역시 참치. 자, 한 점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거기 이제 우니가 네 개 보이죠? 각자 앞에 있는 게 하나씩입니다. 참치 위에다가 올립니다. 요게 값어치가 좀 비싸면 한 삼만 원 가까이 합니다. 요게 무순도 좀 넣어주시고, 예, 여기 와사비 적당히, 와사비 좀 요 정도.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닭강이 하나 들어갑니다. 간장 찍어서 단무지 이렇게, 예, 이렇게 먹어. 그리고 이제 준비됐지요? 드실 준비. 자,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됐습니다. 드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한 입에 드셔야, 예, 한 입에 들어갑니다. 이게 크지 않습니다. 이게 그냥 길, 길어서 그렇지 한번 베어 물면 바로 그냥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기름짐이 확 퍼지면서 우니가 달짝지근한 게 단무지만 꼬들꼬들 씹힌데 기름짐을 좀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맛있게 드세요.
와, 엄청 크다.
시골에서 직접 어머니가 농사지은 참기름입니다. 예, 냄새가 좋습니다. 아주 고소하니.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예.
네.
놔두고 찍자.
어.
놔두고. 알았어. 표정이. 이거 짠, 짠 하는 거지?
자. 자.
귀여워. 어, 많이 없는데? 많이 없어. 이거밖에 없어.
혜진이 팍팍 밀어주네.
짠!
언제 찍어? 지금?
짠!
그러니까 뭐 하고 노냐 요즘에 한국 사람들?
다 넣어요?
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아니 왜 그 끝이야?
일부러 줬어.
거기다 나눠보자.
나누기 전에 다 먹지 않을까?
이거 하나 먹어볼까? 뭐요? 이거. 저기 접시 새거 여기다 놓게. 이거요. 왜? 말해야 가자고.
그 상황에서도 마지막까지 고드를 대교수님을 버리지 않는.
오, 감사합니다.
사람.